지리산 휴게소에 들리면 예, 저희가 시락국밥 준비해 놨습니다. 아침 안, 드시, 안 드시고 오셨죠? 예, 우리 산악회가 예, 속닥하게 다니면서 예, 예, 요렇게 가족적으로 잘 챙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손쌍진입니다. 어, 백양산을 가는데 어, 칠백사십일 미터입니다. 상왕봉인데 칠백사십일 미터고 어, 산의 이름, 그 장소가 순창군하고 전남 순창군하고 전북 순창군하고 전남의 장성군 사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내장산이 있어서 내장산 쪽에서 올라와도 상왕봉을 올라, 올라갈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 가는 곳이 백양사가 한 지금 육백 년 정도 백제 무왕 때 세워졌다고 하니까 한 천이백 년, 한 육백 년 더 된, 천이백 년 정도 됐네요. 천이백 년? 천년고찰입니다. 어, 백양사라는 이름은 어, 거기 선사께서 예전에 어, 법문을 드리고 할 때 하얀 양들이 내려와 가지고 그 법문을 들었다고 해서 백양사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제가 볼 때는 그런 이름보다는 산에 그 하얀 암봉이 멋있어 가지고 백양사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산에 안 가실 분들은 따로 거기에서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차를 타고 가면은 장성호라고 또 둘레길이 잘 돼 있습니다. 편도 육 점 오 킬로미터 갔다 오시면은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출렁다리하고 사진 찍을 곳도 많고 하니까 오늘 가셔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고, 그리고 또 백양사 쪽에서도 어, 손단풍이 그렇게 또 아름답다고 하니까 백양사에서도 바로 안 가시고 백양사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장성호로 가셔가지고 장성호에서 둘레길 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무래도 가을이니까 뱀 조심하시고, 이제 십이월 달 저희들 십이월 달은 다른 행사가 있어가지고 산에는 못 갈 건데, 어, 내년 일월 달, 이월 달은 눈이 오면은 눈이 오는 데 따라 가지고 산행을 잡아보겠습니다. 좀 멀더라도 아마, 어, 무주 쪽이나 경북 쪽으로 해가지고 눈 오는데, 일단은 제가 무주 쪽하고 경북 청송이나 이쪽을 잡을 건데, 어, 눈이 오면 눈 따라 급하게 바꿀 예정입니다. 그때는 집에 스패치하고 좀 준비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일월달, 이월달은 눈구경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뭐 제가 선물부터 좀 공약을 좀 하겠습니다.
You say my Like it belongs. A quiet truth inside your song. No need for spark, no grand parade, just peace. Oh.
어, 리프트 저긴가 봐. 난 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짐 올리는 거예요. 오르고 내리고.
어디고 저기
후에 오면 상거리 그냥 직진 시맹포상길 직진하면 된다. 오케이.
A quiet truth inside your song. No need for spark, no grand parade, just peace in what we've softly made. The world still spins, but I don't care. Your voice is
땅 떨어진 사람.
휴지 있을까요?
네?
당, 당 같은 거 한참 단 거, 단 거.
칼로 방.
You hold my heart when you hold my name. No more chasing what's already mine.
내려가세요. 이야, 와, 네, 네. 조심히 내려가세요. 와, 완전히 구십 도보다 더하네요. 네. 자, 와, 일로 올라옵니까? 와, 멋집니다. 이야, 우와.
Hold my name,
야, 이런 계단을 내려가야 되네. 어. 이야, 가파른 계단이고.
my name, and stay the same. I'm whole again when you hold my name. You see the things I try to hide, the tender flaws I keep inside. But you don't flinch, you never.
진짜 이쁘네. 여기는 내장산 단풍입니다. 아.
You make them art, you draw your warmth across my heart.
오늘 산이 좀 험한 산이었는데 단풍은 제가 태어나서 본 것 중에서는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